그러면 여기 돌개의 밑에 부분 여기다가 줄을 집어넣는 거야.
네, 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위에 구멍이 하나 더 있잖아. 그치?
네,
여기다가 넣고 어, 한 두 바퀴를 돌리면 좋아. 이렇게 두 바퀴 정도. 한 바퀴만 돌려도 돼. 그러면 이 나머지 이 꼬리 줄을 여기 사이에다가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
네,
그럼 나중엔 여기를 예쁘게 깔끔하게 하려면 잘라도 좋아. 응. 이렇게 됐지?
네,
이제 여기를 이제 당겨야 돼. 뒤로 가서 어, 갔다.
가야금 가지고 오세요.
자, 여기 이제 부들에 붙어있는 여기 빨간 부분을 이게 지금 이렇게 굴곡이 졌지, 그치?
네,
그러면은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이 튀어나온 부분 바깥에다 줄을 넣는 거야. 그치? 이렇게 만들어. 고리를 만들어.
아, 저기 있구나. 가자.
이거를 바깥쪽에다 여기다 넣어.
이제 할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나머지 있는 이 줄을 여기 사이에다 어, 이렇게 넣어.
네, 네,
그럼 이제 줄 길이를 맞춰야 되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줄을 돌리면서 줄 길이를 조절을 하는 거야, 네가 스스로. 한 당겨야 되니까 여기보다 조금 이 정도?
네,
이 정도 길이로 이건 적당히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여기 잡고 왼손으로 여기를 잡아서 같이 두 개를 당기는 거야.
네,
이렇게. 그치? 이렇게.
네.
응. 그러면 여기를 이제 손으로
십만 원이 더 못 어.
고정.
말
이해했어?
네, 이해는 한 것 같은데 실전에서 할 수 있을지는?
응. 한번 해봐. 이따가 수업 시간 끝나고 쉬는 시간에 네가 한번 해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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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조율을 하는데 안쪽으로 올리고 줄이 이제 안 맞아. 왜? 너무 당겼기 때문에.
네,
이제 이렇게 눌러서 줄을 늘리는 거야. 왜냐면 이게 줄이 늘어나거든. 시간이 지나면 늘어나죠.
네,
좀 있으면 더 늘어나. 그치? 그다음 손.
근데 너무 많이 당겼어.
음.
근데 너무 많이 당겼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조금 풀어줘도 돼. 은서 왔어? 이렇게.
네.
응. 됐지? 줄이 맞지?
네, 네.
이것도 조금만 풀어줘도 돼. 이 정도? 이 정도. 됐어.